여러분 모두가 진짜 형통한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형통하다는 말은 온갖 일이 내 뜻대로 잘 되고 번영함을 가리킨다고 하였죠. 예를 들어 뼈대 있는 가문, 인품이 있고 덕망 있는 자, 적당히 베풀 줄도 알고 돈과 명예를 소유한 자를 가리켜서 사람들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형통의 개념과는 너무 다릅니다. 자, 성경은 어떤 자가 형통하게 된다고 했습니까? 누구와 함께 할 때? 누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실 때 정말 여러분들은 형통한 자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진짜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셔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곧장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고 광야 훈련을 거치게 하셨습니다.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셔서 정말 광야의 삶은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기적을 맛보고 기적을 체험하는 그 광야 생활이지만 광야에 머물면 안 되죠. 출애굽의 목적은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 가난한 땅이 아니고 가나안 땅. 축복의 땅, 약속의 땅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이방 신들을 섬기는 가나안 족속들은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숭배에 만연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그럴 때 그들의 잘못된 관습에 물들지 않도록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라고 광야 훈련을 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가나안 땅이 저 멀리 보이는 요단강 가까이 왔어요. 즉 광야 변두리입니다. 변두리에 왔는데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려고 했어요. 정탐을 해보고. 왜? 그들이 너무 두려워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너무 두려워서. 그래서 목축지가 이제 광야 변두리니까 목축지, 목축하기에 좋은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조사원 여기 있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려고 한 거예요. 그것은 불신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가나안 땅을 놓치고 맙니다. 왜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시고 광야 훈련을 시키셨습니까? 그들에게 축복의 땅을 주시기 위해서, 즉 형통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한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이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에 살게 하겠고, 그들이 짓지 아니한, 건축하지 아니한 아름다운 집에 살겠고, 그들이 마련하지 아니한 아름다운 가재 도구를 누리게 되고, 그들이 심지 않고 가꾸지 않은 포도원의 열매, 또 감람나무의 열매 다 얻도록 하신 거예요. 그런데도 그 축복을 놓치고 맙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놓치지 않고 받아야 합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놓쳐버린 가나안 땅의 축복이 우리 앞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린 주 안에서 얼마든지 잘 될 수 있고 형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자, 그 변두리 목축지에 머물지 말고 일어나서 요단강을 건너라. 넘실거리는 요단강이 두렵지만은 믿음으로 건너라. 자, 홍해를 건넌 경험이 있잖아요. 그들 조상들이. 믿음으로 건너기만 하면 하나님이 쫙 길을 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는 약속의 땅으로 가라. 이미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셨어요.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내가 이미 다 주었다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장 앞에도, 오늘 본문 이제 7장 7절에서 9절인데 앞부분에 너희들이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너희에게 다 주었노라 하셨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일곱 족속은 철병기를 가졌고 암반 위에 아주 견고한 성읍을 건설하고 이중성벽인 그런 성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보기에 자신들은 메뚜기에 불과하다는 콤플렉스, 열등의식에 빠진 겁니다. 뭘 놓친 겁니까? 우리와 누가 함께 하신다? 출애굽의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 홍해를 기적적으로 건너게 하신 하나님, 광야에서 기적적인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정복의 싸움은 이미 다 이겨놓은 싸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들어가기만 하면 칼을 들고 일곱 족속과 싸우기만 하면 승리하게 되어 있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놓쳐버렸어요? 딴 생각을 한 거예요. 좌우로 치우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가라고 하는데, 아이고 겁이나, 광야에 머물고 싶다, 애굽으로 되돌아가고 싶다, 말도 안 되는 생각이잖아요. 이것을 다 벗어버리고 약속의 땅을 믿고 나아가야 돼요. 그래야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보면 6절에, 오늘 보면 앞에 6절에 보면 뭐하고 어떻게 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옛날 번역은 너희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왜 그렇게 합니까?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죠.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백성들을 권면하고 독려하여서 그 들어가기 힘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해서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라. 여러분, 약속하신 축복을 여러분도 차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차지하도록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회자들, 교역자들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셔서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우리가 부른 찬송가 가사가 요단강 건너 <clears throat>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그 내용이잖아요. 예, 여호수아서에 나타난 가나안 땅은 현실입니다. 삶의 전쟁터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늘나라, 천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아도 천국 못 가면, 구원받지 못하면 진짜 형통하지 않은 거예요. 그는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뭐 큰 부자로 안 살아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 살다가 이제 하나님이 부르실 때 세상 것 다 놓아두고 천국 가는 거, 이게 진짜 형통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주 안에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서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축복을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삶이 진짜 형통한 삶입니다. 우리가 진짜 형통하려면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을 이제 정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을 어떻게 하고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6절, 7절 그리고 9절에 반복해서 세 번이나 강조합니다. 7절 상반절도 보십시오. 오직입니다. 오직. 오로지 뭐하라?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6절에서는 그냥 강하고 담대하라 그랬는데 이 7절에 와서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왜 이렇게 강조할까요? 우리는 연약합니다. 담대할 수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들은 약함을 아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걸 포기했어요. 우리도 지금 그렇습니다. 우리도 저는 약합니다. 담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얼마든지 강해질 수 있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예. 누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겁쟁이 기드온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사사기 6장 12절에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말했어요? 무슨 용사요? 큰 용사요. 기드온은 약졸이었어요. 아니, 군사도 못 되어서 용사가 뭡니까? 겁쟁이였습니다. 열등의식이 꽉 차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서 뭐라고 부르셨어요? 그냥 용사 아니다. 너는 큰 용사다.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도 큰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용사, 전도의 용사, 하나님 나를 위해서 복음 전하는 용사, 또 하나님 약속한 축복을 차지해서 이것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용사의 삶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밤에 기도 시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여러분 정말 큰 용사답게 기도를 크게 담대하게 비전을 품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까? 나 혼자는 그렇게 안 돼요. 누가 함께 하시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오늘 보면 9절을 보십시오. 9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뭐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뭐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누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우리 이 말씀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잘 알고 있는데 우리의 삶의 현장에 이 말씀을 적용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는 말씀을 듣습니다. 아, 좋은 말씀, 아멘, 은혜 받았다. 그리고 어떤 분은 은혜도 못 받았다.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 영적 싸움터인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듯이 우리 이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구별되어 세상과 싸워 승리해야 되는데, 우리는 말씀을 적용하지 않으면, 말씀으로 그렇게 대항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가 없어요. 이 말씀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삶의 현장에 적용을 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어디로 가든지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누가 함께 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할 수 있고 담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두려워하거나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친구가 7배나 더 뜨거운 풀무 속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사자에게 잡아먹히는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죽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야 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강하고 담대했습니다. 우리 같으면 겁이 나가지고 살려주세요. 내 기도 안 하겠습니다. 내 절하겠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과 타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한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좋을 때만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극한 고난과 환난 때에도 믿음을 지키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 믿는 믿음 지키겠습니다라는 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염려, 근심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히브리서 10장, 신약 성경에도 이 말씀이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35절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 뭘 버리지 말라? 여러분, 다른 건 버려도 담대함을 버리면 안 돼요. 예. 여러분 타협하면 안 돼요. 담대한 믿음 소유하시고 그걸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는 거예요. 누가 비난해도, 누가 반대해도, 핍박해도 예배 믿음으로 참석하고 그 다음에 주님의 일에 앞장서고 담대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골리앗 앞에서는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골리앗은 완전 무장을 했고 큰 칼을 들고 방패를 들고 또 자기 앞에 방패 든 병사가 있고, 그런데 다윗은 홀로 단신입니다. 무장이 안 됐어요. 갑옷도 못 입었고 칼도 없습니다. 그 손에 물맷돌만 있습니다.
게임이 안 돼요. 이건 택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다윗이 그 거인 장수 골리앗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까? 어떤 마음이기에 그가 담대한 마음을 가졌습니까? 누구 이름으로 나아가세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간 겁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하든 또 사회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강하고 담대하다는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형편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어떤 환난과 고난이 닥쳐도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하셨어요. 7절 하반절 보십시오. 7절 하반절에 보면 <clears throat> 끝부분입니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행동하리라. 앞만 보고 나가야 돼요. 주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돼요. 주님의 약속만을 믿고 나아가야 돼요. 좌우로 치우치게 되면 엉뚱한 길로, 딴 길로 가게 됩니다. 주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세상 욕심, 마귀의 미혹을 쳐다보고 거기에 빠져들어가면, 즉 세상과 타협하면 형통한 길로 가지를 못해요. 엉뚱한 길로 가게 됩니다. 딴 길로 가게 됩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에 굳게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셉이 그랬잖아요. 요셉. 하나님이 주신 왕노릇한다는 그 꿈을 가졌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주인 마님이 그렇게 유혹해도, 자, 주인 마님에게 잘 보이면 맛있는 거 얻어먹고 편안한 생활할 수 있고 종에서 해방될 수 있고 자기 남편에게 부탁해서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고, 인간적으로 보면 그 길이 형통한 것 같아요. 그게 출세하는 길 같아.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왕노릇하는 상급 축복이 놓인데도 우리는 자꾸 마귀가 유혹하는 좀 좋은 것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좀 좋은 것 때문에 최고의 축복을 놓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요셉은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왕노릇 한다는 그 말씀, 온 백성들이 자기 발 앞에 무릎 꿇게 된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범죄의 현장에서 도망쳐 놓은 거예요. 물론 그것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에도 들어가지만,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감옥에 들어간 것 때문에 왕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님 여러분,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고 오직 여호와께서 이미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보면 8절 말씀 보십시오. 이 율법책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언약, 약속이에요. 구약도 신약도 약속 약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 약속의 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어떻게 하여? 묵상하고. 여러분 주일날 들은 말씀 주보에 요약되어 있잖아요. 그걸 보시고 묵상하셔야 돼요. 아까 우리 기도하시는 집사님이 지난 주일 말씀을 리바이벌 하셨는데 또 수요일날 설교하는 목사님도 그렇게 리바이벌 한 이유가 이 말씀 가지고 한 주간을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지난 주일날 결석한 사람들 유튜브에 설교 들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암만 다른 교회 목사님이 설교 잘해도 그것도 들어야 되겠지만 본교회 목사님 설교를 못 들었으면 여러분 다시 들어야 되고요. 지난주에 따뜻해가지고 온풍기가 세가지고 눈 감고 계시는 분 계셨는데 설교 절반도 못 들었어요. 집에 가서 다시 들어보세요. 절반도 못 들었어요. 그 귀한 말씀, 그 생명의 말씀, 축복의 말씀, 정말 형통한 삶을 살게 하는 말씀을 놓치고 있어요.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어떻게 되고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리라. 여러분 정말 형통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예. 그 말씀이 7절 중반절에도 있어요. 7절 앞에 7절 중반절에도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자, 구약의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 예. 신약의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교훈, 말씀, 가르침을 다 지켜 행해야 합니다. 내가 지키고 싶은 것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지켜야 합니다. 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29장 9절을 마지막으로 봅니다. 그런즉 너희는 무슨 말씀을 지켜 행하라? 언약의. 자, 율법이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형통의 복을 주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그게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에요. 들어가기만 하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아니, 하나님이 앞서 가신다 했어요. 이미 다 그 땅을 정복했다. 발로 밟기만 해라. 싸움에 참여만 해라. 이기게 할 것이다. 이미 약속하신데 그 약속을 못 믿는 거예요. 못 믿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되 한 가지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축복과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면 가정도 직장도 형통하게 되고 사업도 형통하게 되고 자녀들의 앞날도 형통하게 되고 여러분의 영육간의 건강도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차는 어디로 달려야 합니까? 기차가 천천히 가든 빨리 가든 어디로 달려야 돼요? 레일 위로 가야 돼. 철로 위로 가야 돼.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약속의 말씀의 위를 걸어가야 합니다. 약속의 말씀 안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말씀 없이 살면 안 돼요. 오늘 말씀대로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삶은 진짜 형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성도님 여러분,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여 말씀을 지켜 순종하셔서 진짜 형통한 삶을 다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